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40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 남성입니다. 남들은 한창 새 가족을 꾸리고 아이를 키우느라 바쁜 시기지만 최근까지의 저는 과거의 실패한 사랑을 곱씹으며 지금까지 시간을 그저 흘려보내고만 있었습니다. 본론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랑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예전에 저는 인생을 다 건 사랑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벌써 10년이 된 이야기입니다. 저의 그녀는 평범해 보이지만 사랑스러운 여자였고 저와의 미래를 꿈꾸며 반짝이는 눈동자가 한없이 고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천의 고아라 저를 만나기 전에는 세상에 오롯이 자기 혼자만 살고 있다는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혼자만의 세상에 저라는 가족이 생긴 것이었죠. 저도 꽤 유복한 집안의 외동아들이었습니다만 부모님은 사이가 좋지 않았고 늘 싸우기 바빴습니다. 그 사이에는 항상 제가 있었죠. 그 분위기가 질려서 거의 가출하다시피 집을 나왔고 그 당시에는 공부를 핑계로 금전적인 지원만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날백수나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그녀는 마음이 넓은 여자였고 절 사랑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전제로 교제를 하였고 얼마간의 교제 후에는 그녀의 자취방에서 제가 살다시피 했었습니다. 같이 낮을 보냈고 함께 밤을 보냈습니다. 교제하는 커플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는 신혼부부나 마찬가지였고 작은 그녀의 자취방을 우리의 작은 신혼집이나 마찬가지였죠. 저는 그때 일을 하지 않고 공부를 하고 있던 중이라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녀와 함께 동네 마트에 들러 함께 쓸 밥솥을 구입하기도 하였고 둘 사이에 생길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다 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하고 있던 공부를 전부 접었습니다. 집에 지원을 받는 상황에서 결혼을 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싶었거든요. 다행히도 학교 간판은 꽤 좋은 곳을 따놓은 상태라 취업 전선에 뛰어든 지 얼마 되지 않아 남들한테 이야기하기 부끄럽지 않은 곳에 공채로 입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취직해 일을 시작하고 첫 월급으로 백화점에서 반지를 사 저의 그녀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괜찮은 곳에서의 그럴듯한 프로포즈는 아니었지만 그녀는 수줍게 승낙을 해주었죠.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에 생겼습니다. 저한테 큰 관여를 하지 않을 것 같았던 부모님이 생각 외로 엄청나게 반대를 하시더군요. 외롭게 자라온 저는 부모님께 반발을 하고 억지로 결혼을 성사시키려고 했습니다만 단지 고아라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하는 우리 부모님에게 질려버린 그녀는 홀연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다음은 그냥 그 추억만 곱씹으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녀의 작은 방의 향기, 함께했던 밤과 하얗게 빛나던 그녀, 따뜻했던 체온과 체취를 기억하며 그렇게 10년 넘게 혼자서 살았습니다. 그 10년의 시간 동안 아버지와 어머니는 더는 싸울 수 없게 되었고요. 그렇게 제 행복을 반대하던 어머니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사이가 안 좋던 두 분이었지만 아버지는 많이 슬퍼하셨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야 두 분이 그래도 사랑하는 사이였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는 아버지가 혼자 사시는 집에 합가를 하였고 그렇게 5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그 5년은 회색빛이었습니다. 그냥 먹고 자고 일을 하는 시간이었죠. 우리 부자 사이에는 대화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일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사는지 알 수 없던 아버지가 갑자기 새 부인을 맡겠다고 하시더군요. 나이도 먹을 대로 먹은 사람이 여자는 어디서 만났나 싶었습니다. 머릿속에서 주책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만 부자 중 한 사람이라도 처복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반쯤 돌아버린 사람처럼 새어머니를 보라고 하는데 일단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한정식 집에서 약속을 잡고 그 여자를 보았죠. 그리고 새어머니라는 그 여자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딱 봐도 30대 중반 정도밖에 되어 보이지 않는 젊은 여자더군요. 아버지가 인간으로 안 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마디만 던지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노망 나셨습니까? 노망도 그런 노망이 없었습니다. 부잣집 외동딸이었던 어머니, 꽤나 큰 병원의 원장으로 근무하고 계신 아버지, 나름 어디 내놓기 부끄럽지 않은 집안이었습니다만 아버지가 말년에 여자의 눈이 돌아서 젊은 후처를 들이는구나 싶더군요. 트로피 와이프라니 아주 헐리우드가 따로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 여자의 생김도 제대로 보지 않고 돌아나왔고 그 길로 비어있던 다른 집으로 짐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할아범과 정신 나간 여자가 어떻게 살든지 신경 쓰지 않고 또 그렇게 살았죠. 아, 그렇게 자리를 박차고 나왔더니 아버지가 문자로 구구절절 장문으로 뭘 보냈더군요. 대충 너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미안하다. 하지만 너도 성인이고 어린 시절보다 성인인 시절이 더 길어지지 않느냐. 아버지는 말년에 운 좋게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고 이 처자를 옆에 두고 간병인이겠거니 하고 수발을 들게 하며 그렇게 지내볼 생각이다. 가 주된 내용이었죠. 듣도 보도 못한 개소리다 싶어 답장도 안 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레 연락이 끊기고 어느 날 아버지가 원장이 있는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버지가 쓰러져서 병원에 왔다는 이야기였죠. 다행히도 죽을 병은 아니었고 그렇게 병원에서 퇴원해서 집으로 갔다고 했습니다.
인간 노릇은 하자 싶어서 아버지를 찾아 집으로 갔습니다. 노망은 들었으나 아버지 아닙니까? 그렇게 아버지 옆에 있는 그 여자를 보았죠. 그런데 죽고 못 살 줄 알았던 그 여자랑 아버지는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더군요. 겉으로는 사근사근 웃으면서 아버지 입에 들어가는 물잔까지 기울여 주었습니다만 저를 보는 두 눈에는 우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젊은 여자가 늙은이 수발을 들려니 힘든 모양이지 하고 넘기려고 했지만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더군요. 처음에 봤을 땐 30대 중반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다시 보니 눈의 깊이가 그것보다 나이가 더 있겠지 싶었습니다. 저를 보는 묘한 눈빛이 인상적이었지만 그래도 저랑은 상관없으니 둘이서 잘 살라고 하고 또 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온 그날부터 그 눈빛이 잊히질 않더군요. 예전에 그녀에게 제가 사랑을 느꼈다면 우습게도 아버지의 후처인 이 여자한테는 몸이 반응하는 욕구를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나이 많은 남자의 후처답게 펄렁이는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도 어쩐지 익숙한 그녀의 향수 때문인지 그 여자가 움직일 때마다 도드라지는 그 원피스 안의 몸매가 궁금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무작정 속앓이를 하다가 내가 돌았구나 싶어 그 집에 다시 찾아갔습니다. 연락도 없이 불쑥요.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거동이 불편해진 아버진 치매 증상까지 있었습니다. 기척 없이 문을 열고 들어가니 그 여자는 아버지 어깨에 얼굴을 묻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니 치매가 있는 아버지 귓가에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더군요. 저 너무 힘들어요. 약속하셨으니 땅도 주고 집도 주세요. 명의를 주세요. 소름이 끼쳤습니다. 무슨 주문처럼 그렇게 되뇌고 있는데 아버지는 흐린 눈으로 고개만 끄덕이며 그럼 그럼 줘야지 만 계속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아니다 싶어 벼락처럼 들이닥쳐 여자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냐고요. 그런데 그렇게 독하게 굴던 여자가 제 얼굴을 보더니 갑자기 무너져 눈물을 흘리며 대답조차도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눈물을 한참 쏟아내더니 미안해 미안해만 반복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건 이상하다 싶어 여자를 채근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녀의 눈꼬리가 익숙하고 그녀의 옷 속 몸이 궁금했던 이유가 있더군요. 제 본능이 기억하고 있던 모양입니다. 예전에 결혼을 약속했던 그녀가 제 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반복된 성형으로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진실을 알고 나니 전의 얼굴이 눈에 보이더군요.
복수를 위해 10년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돈을 모으고 성형을 반복하고 이 집에 들어와서 전부를 망가뜨린 후 자기도 죽어버릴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와서 절 보니 결혼도 안 하고 저를 기다리는 것 같아 마음이 되살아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면목도 없고 처음에 결심을 버릴 수 없어 이를 악물고 아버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다네요. 그녀와의 결혼을 반대한 것이 이렇게 깊은 복수심을 가질 일인가 싶어 자초지종을 묻자 또 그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가 그렇게 연기처럼 사라진 이유가 있더군요. 그녀와 저 둘 사이에 아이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 아이까지 억지로 끌고 가 지우고 저를 포기하라고 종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잘만 싸우던 우리 부모가요. 제가 가질 수 있던 단란한 가정이 생각나 저는 그녀를 껴안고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신이 흐린 아버지는 옆에서 조용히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죠. 그날부터 아버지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정신을 놓았습니다. 전 이것도 사람의 벌을 받는구나 싶어 달갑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아버지의 집에서 그녀와 함께 살며 사랑을 합니다. 독한 모습을 벗어던진 그녀는 시아버지인 그녀의 남편을 극진히 돌보고 법적으로는 아들이지만 실제로는 그녀의 남편인 저와 사랑을 나눕니다. 남들이 보기엔 더할 나위 없는 효부의 효자가 났습니다만 저희 셋은 저희만의 이유가 있는 가정을 꾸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